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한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이 행전이 방은 김의경 목사 혼자 이끌어가는 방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함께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전도 현장, 선교 현장으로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나누면서 또 함께 우리가 이 방을 활발하게 만들어 나가시면서 우리 예수님의 좋은 세계복음화의 동역자, <clears throat> 생생한 그 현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은요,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개정전 성경에 보면 권고하심이니라, 돌보심이라, 도와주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어떤 글에는 약 20%가 우리 국민들이 우울증이라고 합니다. 또 현장이 상황은 말하지 않아도 특별한 계층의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음들이 너무나 지금 이렇게 좌절하고 절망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코로나로 생명을 잃은 사람보다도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생명을 잃은 사람들이 몇 배나 많은지 아십니까? 이 문제를 좀 정부가 부각해주면 좋겠고 정부가 이들에게 희망을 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또 믿는 사람들은 정말 우리 주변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정말 죽고 싶다, 극단적인 선택을 눈앞에 두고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10배나 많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로 죽는 사람보다 코로나로 사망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 몸에 원래 어떤 질병이 있었던 사람들이 코로나까지 이렇게 이제 코로나까지 걸려가지고 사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보고서에 나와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젊은이들도 여러분 또 아주 미래가 촉망되는 아주 이런 실력도 있고 여러분 가능성이 있는 이런 인재들도 그리고 또 유명 인사들도 연예계까지 포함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치인들 가운데서도 유명한 유망주들이 여러분 한 사람 두 사람 쓰러지고 여러 사람이 지금 도지사들을 비롯해서 시장을 비롯해서 여러분 사회가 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하는 악한 영들의 세력이 온 땅을 여러분 절망적으로 덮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사랑하는 믿는 우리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 말은, 맡기라는 말의 이 원뜻은요, 던져버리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던지라고요? 주님에게 너희 염려를 다 던지라. 그러면 주님이 그 염려를 받아가지고 우리의 염려를 대신해서 주님이 그 염려를 관리하시고 주님이 그 염려를 맡아가지고 우리의 염려를 돌보고 관심을 가지고 그 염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겠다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도자들은 특별히 악한 영의 공격도 많이 받지만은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것이다. 특별히 전도자에게는 그런 것이 유난히 더 그렇습니다. 전도 안 하고 평안하게 살면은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말하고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이 전도를 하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말하기 때문에 스크루테이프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을 원수라 그러거든 자기들의 원수에 대한 얘기를 자꾸 하니까 이 마귀는 가만히 안 있는 거죠. 그래서 시기도 하고 질투도 하고 미워도 하고 핍박도 하고 어려움도 주고 고난도 다 여러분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놓으면서 이 전도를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맡기라는 것은 주님께 던지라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염려. 염려는 한 가지 이상의 마음이에요. 마음이 고민하고 갈등하고 여러 가지 여러분 마음에 복잡복잡한 거 염려거든요. 여러분 내 마음이 단순해지고 그리고 하나의 마음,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그 사람의 마음에는 최고의 평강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이상의 마음이 염려이기 때문에 너희 복잡한 그 마음, 여러 가지 갈등들, 여러 가지 그런 나누어진 그 마음의 문제들을 다 주님께 맡겨버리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도와주시리라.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전도제자, 선교제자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는 전도 제자이기 때문에 더 염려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그것을 올려드리고 그분을 이 염려를 주님께 맡기시고 주님께 던져버리시고 주님이 그것을 맡아서 우리를 여러분 도와주시도록 그렇게 그것이 믿음입니다. 맡기시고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잘 받아나가면 틀림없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걸 맡기십시다. 그리고 기도하십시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기도보다 더 놀라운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기도, 우리의 이 엄청난 이 특권을 누리시면서 신분은 누리시고 권세는 사용하시면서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권고하시리라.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화이팅!